오빠, 요즘 날씨도 되게 따뜻한데 우리 캠핑 가면 어때?
캠핑? 집이 최고야. 뭐가 또 캠핑이야.
아니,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남자들은 다 캠핑 좋아하는데 오빠가 왜 저래? <laughs>
집이 최고야. 이불 밖은 위험해.
아니, 캠핑 가면은 고기도 굽고 얼마나 좋은데. 나 바비큐 먹고 싶은데.
캠핑 가서 고기 굽잖아. 뒷정리 진짜 힘들어.
아니, 나는 고기 먹고 싶다고.
아, 그러면 내가 맛있는 숯불 갈비 먹으면서 뒷정리도 안 해도 되는 곳에 데려다 줄게.
진짜 맛있는 거야?
어,
진짜 바비큐만큼 맛있는 거야?
어.
어, 알았어. 그러면 데려다 줘. <laughs>
구독, 좋아요.
돼지갈비 먹으러 왔어요. <laughs>
우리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맞아, 마지막으로 이천십팔 년에 먹었던 것 같은데.
그때 고기를 구워야 되는데 너 다리가 너무 길어서 무릎 구워가지고 그 후로 안 먹었잖아.
<laughs> 맞아. 오늘은 좀 안전하게 먹자.
어, 밑에 조심해. 무릎 안 굽게.
아, 맛있겠다.
어, 오, 많이 먹자.
여기 반찬도 되게 많다. 시원이가 잡채 되게 좋아해.
이거 시원이 잡채. 맛있어?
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그러니까 와, 고기. 그냥 고기만 먹어볼까?
그냥 먹어봐.
여기도 찍어야지. 음, 미쳤어. 진짜 너무 맛있는데?
이게 돼지갈비지.
아, 근데 오빠가 되게 보기 좋아. 시원이 먹이는 모습이 너무 예뻐. <laughs> 이거 바로 현실 육아다. 여기 좀 특이한 반찬이 있어. 저 뭐지? 약간 콘 같은데? 근데 맛있어. 저거 먹어봐.
아니야, 괜찮아.
왜? 맛있는데? 가지도 반찬으로 나오네. 쌈 싸 먹어야지. 우리 갈비탕도 시켰잖아.
어,
갈비탕 맛있어?
안 먹어봤어. 시원이 준다고.
제가 갈비탕도 먹어봐야지. 음.
지금 출발할 때는 날씨가 좋았잖아. 근데 이제 비가 오고 있어. 너 말대로 캠핑 가서 고기 구워 먹으려고 불 다 준비했는데 비 올 뻔했어.
아, 근데 오빠가 항상 이렇게 고깃집에서 시원이를 먹이고 있으면은 난 날마다 갈 수도 있어. <laughs>
아니, 뭐 얼마든지 해줄 수 있지. 시원이도 좋아하는데.
어, 시원이가 진짜 잘 먹네. 어, 고기도 먹네.
어, 고기 먹어.
<laughs> 시원아, 맛있어? 최고. 여기 파슬리도 엄청 맛있어.
뭔가 고깃집은 진짜 반찬이 맛있으면 고기도 맛있는 것 같아. 나는 오빠한테 쌈 만들어 보고 싶어.
오, 근데 궁금한 게 있어.
응.
손은 씻었지?
<laughs>
손 씻고 만들어준다는 거지?
나 손은 닦았어.
좋아, 믿어줄게.
자, 오빠가 깻잎을 좋아하니까 깻잎에 넣어줄게. 쌈장에 찍고. 근데 약간 젓가락에 조금 내 침이 묻어 있을 수도 있어.
아, 괜찮아.
<laughs> 밥.
콩 왜 넣어?
오빠가 먹어봤으면 좋겠었어. 나의 손편지. <laughs> 아, 아.
아, 뜨겁지? 음,
여기 샐러드에 고춧가루 있어.
한국 스타일.
자, 비 오는 날에 돼지갈비 맞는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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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도 엄청 맛있어.
그래? 먹어봐야겠다.
음.
어, 내가 먹어본 갈비튀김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음. 아, 진짜 너무 맛있어. 쌈 싸 먹어야지. 갈비탕 먹어보겠습니다. 갈비탕에도 돼지고기가 들어있는 거지? 깍두기 올려서. 음, 너무 맛있는데?
갈비탕 처음 먹어봤어?
음.
응. 야, 혼자 다 먹어?
아, 너무 많아. <laughs> 아, 너무 많아? <laughs> 나는 먹어야지.
어, 이거 먹어봐.
아, 깍두기랑 먹잖아? 미쳤어. 국물이 엄청 고소해. 이거 갈비탕 맛집이었어.
어, 중요해.
<laughs> 음.
이거 진짜 갈비탕 제대로네.
음.
갈비탕만 파는 집 정도야.
더 먹어야지.
어, 많이 가져가.
여기 인테리어도 약간 한옥처럼 되어 있어서 되게 느낌이 있다. 음. 후식으로 식혜도 나오는데 단호박 식혜 같네.
처음 본 것 같아, 이거.
어, 근데 맛있어. 난 원래 식혜 마시기엔 좀 힘들어 하는데 이거 약간 달달해서 맛있어. 나 이 식혜의 장점 알아. 밥알이 안 들어있어서. <laughs>
쉽게 잘 못 먹은 게 밥알 때문에 못 먹은 거야.
어.
구독, 좋아요.
이라야, 마지막 고기 한 조각 내가 먹어도 돼?
어. 어, 먹어, 먹어.